안녕하세요, 단타언니예요. 오늘은 2024년 2월 7일 9시 6분입니다. 장 시작한 지 좀 지났죠? 근데 어제는 좀 빠졌는데 오늘은 그래도 어제 빠진 만큼 좀 올라와 주고 있죠. 2599, 2599, 이제 2600을 향해서 2599 이 정도는 이제 충분히 지지를 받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2600을 향해서 이제 가는 것 같아요. 그런 모습을 보이죠. 좀 볼게요. 이렇게 10월 31일, 이때가 언제냐면 23년, 작년이죠. 작년 10월 31일에 2273 쭉 찍고 쭉 가다가 한 바닥 찍고 쭉 올라가죠. 지금 올라가고 있죠. 그리고 그 이전 고점이 1월 2일에 2675, 요거를 또 한번 뚫으면 또 가는 거거든요. 지금 이전 고점이 또 2615예요. 2615를 또 뚫으면은 또 가는 거거든요. 근데 아직은 뚫지 못했죠. 삼부토건, 오늘 삼부토건도 좀 가고 있고, STS도 좀 가고 있죠. 어제 빠졌는데 이 9,500원을 뚫을 줄 알았는데, 아니 깰 줄 알았는데 그걸 깨지 않고 가고 있죠. 기가레인 간만에 조금 또 올라오고 있죠. 오늘 전체적으로 주식이 좀 올라오고 있죠. 에코프로 머티도 좀 올라오고 있고, 에코프로 머티는 목표가 한 30만원 가야 되는데 냅두면 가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종목 왜 안 되지? 이건 지금 삼성증권이 그때 사라졌잖아요. 다시 깔면서 아직 못 깔았거든요. 근데 확실히 삼성증권이 좀 썼더니 그게 이제 편해지는 거예요. 에코프로 머티도 좀 올라오고, 포스코 퓨처엠도 좀 올라오고 있죠. 간만에 5%나 올라왔어요. 5%, 6%나 올라왔어요. 그러니까 이런 큰 종목들이 올라와 주니까 주식 계좌가 조금 올라오죠. 현대차도 좀 올라올래나?
24만 3천원. 와, 대박이네. 기아차, 기아. 저 기아차래. 기아도 좀 올라오고요. 저는 이제 삼보모터스 6,020원, 6,020원, STS 9,660원 조금 올라오고 있죠. 고가가 지금 9,760원인데 이따 한번 지금 이제 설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주식 매매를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아요. 안 하는 게 좋고, 보유 종목 잘 가지고 있다가 올라오면 그냥 파는 게 좋아요. 파는 게 좋고, 내일 정 사야 되겠다 싶으면 내일 사면 돼요. 내일이나 이제 설 끝나고 나서 다음 주 화요일날 사면 되거든요. 오늘 전체적으로 장이 좋죠. 잘 가고 있어요. 813, 800 넘었네. 어제 800, 795, 종가 807에서 끝났거든요. 근데 오늘 813. 장이 좋을래나 봐요. 원래 <coughs> 명절 앞두고는 항상 장이 안 좋았었는데 지금 처음인 것 같아요. 이럴 때도 조심해야 돼요. 이럴 때 한번 또 이렇게 했다가 또 한번 또 확 또 떨어뜨렸다가 갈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잘 있다가 너무 고점에서는 따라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어제 시간에서 서연하고 서연탑 메탈이 좀 시간에 상갔거든요. 오늘 좀 가네. 이제 확실히 조금씩 이제 선거 테마주가 좀 튀어나오죠. 한글과 컴퓨터, 원익큐브. 원익큐브도 제가 못 먹은 종목이죠. 기가레인도 좀 올라오고 있고, 오늘 간만에 에이스테크, STS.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참, 좋아요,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생각한 대로 꿈은 이루어진다. RVD 단타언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